안녕하세요. 화천농장주입니다. 키아츠의 원장이고요. 3주 간격으로 비 오는 날 빗소리가 좋아서 빗소리 들으면서 농장을 한 번씩 돌았는데 여러분들이 격려도 해주시고 좋아하셨습니다. 오늘 또 3주가 되는 날인데 제가 오늘은 좀 설명을 드릴까 해요. 이것저것 뭐가 자라는지 그냥 좀 나누고 싶고요. 시간이 두 번째 영상은 20분 정도 한 바퀴 도는데 걸렸는데 오늘은 조금 더 걸릴지 모르겠어요. 혹시 시간 되실 때 틀어두시면 영상을 보셔도 되고 제 목소리를 들어도 되는데 저희 농장 사랑해 주시면 어떨까 해요. 요즘 한참 바쁘거든요. 저희 집 앞에 한 2년 전에 들어온 의사 선생이 이렇게 이쁘장하게 <clears throat> 전나무도 심고, 저기 진입로부터 저희 공간입니다. 저희 옆집에 원진씨라고 저희 친구인데 호박도 심고 근대 뭐 이것저것 많이 심었어요. <clears throat> 여기 경계선부터 이 수로부터 저희 공간인데 저희가 물을 좀 막아가지고 물미나리를 좀 심으려고 그래요. 뒤쪽 수로에 물미나리가 엄청 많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좀 준비하고 있고, 원래 여기 나무들이 많았는데 제가 다 정리하고 전등도 좀 세웠습니다. 아빠부터 한번 돌아볼까요? 이게 <clears throat> 골드 스마라그드, 좀 몇 년 지나면 되게 아름다운 진입로가 될 것 같고요. 제가 작년에 보리를 좀 심어봤는데 보리 좋잖아요. 어린 시절도 생각나게 해주고, 제가 먹을 수 있으면 좀 먹고 아니면은 닭들 주면 되니까 어차피 계란을 먹어야 되잖아요. 저희 먹을 거 옥수수를 좀 심었는데 제일 먼저 심은 게 그냥 씨를 심었어요. 바빠서 한 3번에 걸쳐서 500개 정도 지금 싹을 틔우고 있고요. 한 바퀴 돌아볼까요? 그리고 올해는 제가 콩에 올인을 하고 있습니다. 콩밭을 좋아하다 보니까, 콩밥을 좋아하다 보니까 제가 싹 틔운 콩 괜찮죠. 앞에 보리가 자라고, 자색 양파인데 몸에 좋다고 그래요. 작년에 심은 것들인데 우여곡절 끝에 자색 양파가 자라고 있고요. 바로 옆에는 따먹기 쉽게 피망을 심었는데 얘네들이 일반 고추보다 조금 성장이 빨라요. 피망 뒤에도 한 40개 심었고요. 앞쪽에는 손님들 올 때 그냥 쉽게 따주기 위해서, 얘는 오이고추인데 가지가 두 개여서 버리지 않고 제가 심었거든요. 벌써 방아자루 처음 성장해서 얘네들이 이렇게 Y자로 갈라지는 첫 번째 부분을 방아다리라고 그러거든요. 그럼 여기에 고추가 달리고 벌써 많이 달렸어요. 저희 고추가. 얘들을 따줘야지 나중에 키가 크고 그러는 거죠. 얘는 대파고요. 마늘 지난주에 제가 거름을 좀 줬고요. 추비를 좀 줬고요. 저희 해마다 먹는 미니 단호박, 되게 건강식품이잖아요. 그냥 다 올해는 제가 씨로 심었는데 시간은 좀 걸렸지만은 발화가 잘 되고요. 오늘 점심은 예배 드리고 저희가 아내는 요즘 샐러드를 먹고 있는데, 마늘 심는다고 다 나지 않잖아요. 그 빈 구멍에 제가 상추를 심어서 좋은 조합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인터넷 보고 배웠는데 상추를 심어서 이렇게 여릿여릿한 상추 샐러드를 해 먹고 있고요. 오이도 괜찮죠. 이제는 착근을 해서 얘들은 올라가거든요. 쭉쭉 올라가면서 따먹고 내려주면 돼요. 위에 망 보이세요? 제가 혼자 망 이렇게 다 쳤어요. 이 위로 이제 타고 올라가는 거죠. 얘도 오이 씨 발화를 해봤는데 괜찮고요. 얘가 작두콩이에요. 가분수 제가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가분수 콩이고요. 제가 예전에 부전교회 설교를 갔는데 사모님께서 작두콩차를 주신 게 기억에 남아서 올해 한 20, 30개 심었는데 잘 자라고 있고요. 귀여워요. 작두콩이 잎도 크고요. 제가 애플수박은 세 곳에 나누어 심었는데 아랫밭에 심은 것도 착근을 해서 얘네들이 워낙 빨라요. 자고 나면은 새순이 나는데 아래는 잘라줘야 되거든요. 예, 한번 보실래요? 어제 제가 다 정리해 줬는데 비 오기 전에, 지금 비 올 때는 안 잘라주는 게 낫죠. 아물어지는데 시간이 걸리거든요. 사람도 아픈데 막 너 이거 고쳐야 돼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기분 좋을 때 고치는 게 낫잖아요. 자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냥 저희 가정용 여기는 상추인데요. 신기한 게 마르지 않는 곡간이죠. 뜯어 먹을수록 자라고요. 그냥 여기 두 평밖에 안 되는데 저희 식구들 먹는 곳으로 했고요. 제가 아욱국을 좋아하거든요. 이게 아욱이에요. 아욱. 아욱은 오늘 아침에도 한 주먹을 씨를 뿌렸는데 무도 벌써 무가 토실토실하고요. 제가 약을 안 하기 때문에 얘들이 고생했을 거예요. 무가 얼마나 자랐는지 한번 볼까요? 이 보세요. 야, 조금만 더 자라면은 아마 뜯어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얘는 저희가 먹을 애호박이고요. 가지도 올해는 그냥 10개만 심었어요. 가지도 벌써 꽃이 피고 있죠. 씨 뿌린 토마토인데 아주 sweet 방울토마토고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당근. 당근은 발아에 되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죽은 줄 알고 막 밭 갈아엎으면 안 돼요. 인내가 필요하다는 걸 저는 당근을 심으면서 배우고 있거든요. 그리고 아마 콩류 중에서 제일 빨리 발아되는 게 완두콩이 아닐까 해요. 잭앤 완두콩 이야기도 있듯이 완두콩은 심어서 하루 이틀 지나면 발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빨라요. 꽃이 며칠 전에 피었는데 벌써 막 열매가 맺고 있죠. 아직 먹을 정도는 아닌데 얘네들이 완두콩이 열리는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호랑이콩, 호랑이 표피 색깔이 난다고 그래서 호랑이콩인데 이렇게 줄을 타고 올라가요, 콩이. 그러면 나중에 따기도 쉽겠죠. 제가 페이스북에 한번 올렸는데 생명이라는 것은 누군가의 돌에서 하나님에 이르기까지 누군가의 등을 타고 성장하나 봐요. 가쪽은 제가 오늘 생략할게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은데 여기에도 콩, 그 다음에 묘목들, 에메랄드 그린 묘목들, 마늘까지 잔뜩 심었고요. 사과나무가 엄청 크고 있네요. 보니까 작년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제일 큰 세 개에 저희 아이들 셋 이름을 좀 붙여놨고요.
젊은 시절에 하도 밖으로만 돌던 제가 요즘 반성하면서 우리 아이들하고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는데, 얘가 땅콩이에요. 땅콩 잘 자라고 있고요. 아시겠지만 땅콩이 어떻게 크는지 아시죠? 조금만 더 크면은 다 이거 비닐을 벗겨줘야 돼요. 비닐을 벗겨주고, 그리고 얘네들이 위에서 자라면서 밑으로 내려오면서 열매가 맺혀요. 저희가 한 40m 정도 심었고요. 앞밭에는 좀 덜 매운 고추 심었거든요. 벌써 방아다리에서 이렇게 열리죠. 다음 주나 노동자들 데리고 저희가 한 1200개 심었거든요. 고추를. 한번 손을 다 봐주고, 이 밑은 다 쳐줘야 돼요. 다 훑어줘야 돼요. 그런데 조금만 더 자라면 얘가 고추잎이잖아요. 저희는 농약 일치 안 하거든요. 고추잎 무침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기대하고 있고요. 감자밭이에요. 감자밭 괜찮죠? 꽃이 피기 시작했고요. 감자꽃도 향기가 은은하게 나요. 열무꽃도 향기가 좀 난다 그랬죠? 감자도 이제 크면요, 이런 식으로 이 비닐 멀칭을 다 벗겨줘야 돼요. 다 벗겼거든요. 오늘 아침에 비 오는데 제가 좀 비 오는 김에 좀 거름을 추비를 좀 줬고요. 그래야지 이제 밑이 굵어져요. 아마 제가 지난주에 비닐 멀칭을 벗기면서 보니까 벌써 감자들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아마 다음 주부터 일부 감자들 좀 캐다가 2, 3일 숙성시켜서 먹으려고 그래요. 이 공간은 저희가 그냥 쉽게 따먹을 수 있는 쑥갓은요, 사람도 마찬가지인데 쑥갓을 이렇게 마디를 하나 따잖아요. 제가 보통 한 주먹씩 한 10개씩 한 끼에 먹는데, 그래야지 또 순이 옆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자기 거다 하고 있으면 추대만 올라가서 꽃이 피어서 먹지 못하게 돼요. 쑥갓도 이렇게 나눠 먹어야 되는구나. 자기를 희생해서 빨리, 그래야지 커지는 거예요. 샐러리죠. 저희 1년에 몇 번씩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양차 쉬러 제일 인기가 많은 게 샐러리예요. 지금도 샐러리 잎이 연한 거 따서 쌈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깻잎도 이 정도면은 그냥 저희 먹을 정도예요. 그래서 이 앞밭의 일부 코너는 저희 가족들 애플 대추고요. 사과 대추라고 그러죠. 여자들 또 학생들 다이어트로도 좋고요. 제가 이쪽도 저희 공간인데 제가 그동안 풀에다가 양보를 했는데 올해는 야, 내가 좀 주인이 쓰겠다 하고, 얘들이 호박이에요. 호박을 10개 심어서 저쪽으로 덩굴을 조금 쭉 뺄 거예요. 그리고 이게 호도나무인데 5년 됐거든요. 제가 꽃을 한번 올려줬는데 호도가 25m 정도까지 자란다고 그래요. 한번 얼마나 잘 자라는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앞농장에 심은 몇 가지만 더 볼까요? 이게 좀 난지형, 이게 남쪽에서 주로 재배하는 마늘인데 마늘이 벌써 이렇게 마늘종이 올라오잖아요. 아마 거름을 제가 지난주에 줬기 때문에 이제는 에너지가 다 밑으로 가야 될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 비가 그치면 제가 마늘종을 꺾을 예정입니다. 마늘종 꺾는 방법 아시죠? 이쑤시개로 이 밑에 놓여 찔러요. 그러면 가운데 절단부가 하나 생기겠죠. 구멍이 나고. 그럼 위에서 쭉 뽑으면 되고, 보통 아침에 약간 이슬이 있을 때 뽑으라고 조언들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마늘종 좋아하는데 무침도 좋아하고 장아찌도 좋아하고, 좀 우리 후원자들이나 또 구입자들에게 좀 보내드릴까 해요. 실파는, 실파가 아니죠. 부추죠. 먹어도 먹어도 좋은 거죠. 제가 올해 딸기는 좀 실험을 했는데 제가 좀 착고를 해서 많이 희생을 시켰고요. 쪽파는 쪽파꽃 한번 보실래요? 파를 워낙 좋아하거든요. 얘들은 한번 옮겨 심어서 제가 지금 모종을 받고 있어요. 쪽파 모종이 좀 비싸거든요. 씨도 구하기 힘들고. 그래서 올해 한번 시도하고 있습니다. 딸기는 앞밭 뒷밭 저희 먹을 정도는 나오는데 제가 빈 공간 눌릴 수 없잖아요. 지금 열심히 심고 있는 게 butterhead 상추라고, 유럽의 샐러드용 상추들이 10종류 이상 들어오거든요, 야채들이. 그중에 이번에 제가 3종류를 심어서 지금 이렇게 모종을 내서 심고 있고요. 빈 공간에 심고 있고, 얘도 상추예요. 상추인데 줄기 상추예요, 일종의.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쭉 줄기를 나물처럼 먹는 상추입니다.
배나무, 사과나무, 여러 나무들, 저희가 사과나무가 85주 정도 되고요. 나무들 한 100여 주 되는데 앞 농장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보리를 심어서 좀 풀도 좀 잡아보고 있고요. 얘들은 곰치인데 저희들이 한 25m 정도 심었거든요. 그래서 내년 곰치도 그렇고 각종 강원도의 산나물들은 몇 년씩 지나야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심지어 명이나물 같은 경우는 9년, 10년 차를 구입해서 심기도 하거든요. 안 그러면 씨로 하려고 그러면은 저희가 힘들죠. 얘는 실파를 심었는데 제가 쪽파에 지금 모종하려고 되게 굵어요. 지금 먹기 아까울 정도로. 그러면 얘들이 나중에 한 번 더 3개월이면 턴을 하기 때문에 사이클을 지금 키우고 있고요. 배나무 엄청 잘 자라는 거 알죠? 배추도 좀 먹을 거, 여름에 먹을 거 좀 심었고요. 그 다음에 얘들은 양배추예요. 통 큰 양배추 있죠? 얘들은 red cabbage인데 빨간색 삼채. 아마 내년부터나 본격적으로 먹지 않을까요? 배추 잘 자라죠. 2, 3주 있으면 이곳에 오면 한 통씩 드릴 것 같아요. 저 사과나무는 5년 됐는데요. 호도나무와 비슷하게. 사과 한번 보실래요? 제가 이리저리 솎아줘도 10개는 10개 이상 <laughs> 먹을 것 같아요. 그래. 그리고 여기 나무들이 있는데 정리하고 위로 한번 가볼까요? 이곳은 좀 그늘이 돼서 제가 쌈채소를 심으려고 지금 부직포로 덮어놨어요. 해를 못 받으면은 풀이 안 나잖아요. 우리 기독교인들도 신의 영을 받지 않으면 삶의 의미가 없듯이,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태양을 종종, 하나님을 종종 태양, 빛, 라이트 또는 rays라고 표현을 하는데 자연도 똑같은 것 같아요. 자, 에메랄드 그린인데요. 제가 앞에 주차장 쪽에 한 40주 정도 심었고요. 얘네들이 이제 조금만 더 크면 조금 더 코지한 분위기를 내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여름 수련회 오기 전에 농구대랑 족구대도 좀 페인트 칠을 해야 되고, 농장이라는 게 정말 핑계 없이 바빠요.
요즘은 제가 박사 논문 쓰는 심정으로 농업 전반에 대해서 인터넷, 유튜브 통해서 공부하고 있고, 무엇보다도 멘델처럼 제가 실험하고 있습니다. 비 오는 날이면은 농부들이 되게 바쁜 게 씨를 심어야 되잖아요. 모종은 비싸거든요. 얘들은 비트죠. 미니 단호박, 시금치도 이렇게 키워서 먹어요. 좀 빠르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씨를 뿌리면은 가능하거든요. 지속적으로 싱싱한 걸 먹는. 얘는 미국 아이비고요. 지금 미국 아이비가 좀 비싸서 창고 쪽에 전부 다 제가 공부했던 보스턴 쪽에 아이비 되게 이쁘잖아요. 이렇게 모종들, 허브, 이렇게 각종 꽃들 심고 있고, 아침에는 채송화도 좀 많이 심었고요. 오늘 아침에, 어제하고 오늘 아침에 제가 이거는 모판 만든 거예요. 그러면 얘들이 나면은 좋은 점은 제가 사람 불러다가 한 번에 많은 일을 한 번에 시킬 수가 있고, 그리고 바쁘면은 또 하루 이틀 늦게 심어도 못 파는 지장이 없거든요. 올해 들어서 저희 농장에 이리저리 찾아오는 분들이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잔디도 다 세월의 힘이라는 게 참 무서운 것 같아요. 잔디도 제가 광주 은광교회 집회 갔다 오다가 강사비를 주셔서 잔디를 다 사왔는데, 잔디도 이제 2년이 되니까 작약이 가득 피었는데 오늘 좀 꽃이 졌네요. 비가 와서. 예초기 사서 시간 날 때마다 잔디를 조금씩 이렇게 깎고 있고요. 장미꽃 어때요? 사람이나 농장이나 애정을 주는 만큼 성장하고 마음이 가는 것 같아요. 가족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농장에 와서 가족에 대한 생각을 참 많이 하거든요. 그 가족에게는 내 자신도 들어가잖아요.